안녕하세요. 진필라테스 지현진 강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현재 석사과정에 재학 중에 있는 차의과대학원 원장님이시자 체육계의 비티에스 홍정기 원장님과 EBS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. 그 촬영 현장을 브이로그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홍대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진행하기 때문에 차를 두고 전철을 타기로 결정했습니다. 저희 아파트에서 전철까지 한 십오 분 정도 걸어가야 하는데요. 마을버스를 안 타고 운동 삼아 걸어가기로 했어요. 이분이 바로 체육계의 비티에스 홍정기 원장님이시고요. 이 구역의 멘트 장인이세요. 원장님 소개로 드디어 진필라테스 등장. 교수님과는 사 년 전쯤 에스비에스 생활경제 프로그램에서 만나서 지금 현재는 제자가 되어서 오늘로 두 번째 촬영을 같이 진행하고 있고요. 사실 저도 촬영 경력과 강의 경력이 굉장히 많은데 이번 촬영은 정말 단연 베스트였어요. 정말 교수님이 그 강의하는 흡입력이 작가분들, 피디분들 모두 정말 홀릭하게 만드셨고 현장 분위기가 정말 너무너무 생동감 있고 좋았어요. 정말 멘트 장인, 내가 바로 홍잠언 아니 홍정기다.
네, 이렇게 막 아파하다가 목에 지금 계속 통증이 있잖아요. 이때 이 목 통증을 가장 효과적으로 떨어뜨릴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뭐죠?
역시 스승과 제자, 여기서부터 저희의 티키타카가 시작됩니다.
지현진 강사님의 뺨따구를 때리면 됩니다. 그럼 뺨따구를 때리면 뺨이 아프기 때문에 손이 여기서 아! 이렇게 가는데 이 뒤에를 상대적으로 잊게 되죠.
이렇게 삼 부작 모두 한 시간 반 만에 원샷 원킬 단 한 번의 엔지 없이 진행되었어요. 교수님 덕에 촬영이 빨리 끝나서 즐거운 먹방 타임까지, 그리고 공부하라는 잔소리까지 맛있게 먹었습니다.